자, 이번 영상에서는 누구로 하여금 무엇을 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 make, have, let, get 요 네 가지들의 뉘앙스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make, have, let 요 세 가지 동사는 사역동사라고 묶여서 뒤에 목적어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동사 원형을 쓰는 동사들이죠. 반면에 get도 하게 하다라는 뜻에서는 똑같은데요. 얘는 준사역동사라고 불러서 완전히 사역동사는 아니고 사역동사에 준하는 동사다. 그럼 왜 이렇게 부르는가 봤더니 get 다음에는 목적어를 쓰고 동사 원형이 아니라 투부정사를 쓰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부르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사역동사 make, have, let 그리고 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진 get까지 합쳐서 이 네 가지 동사들이 어떤 의미상 뉘앙스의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면 일단 make부터, make는 선택의 여지를 주지 않는 거예요. Give no choice. 그래서 강요의 의미가 좀 강하고요. 그 다음에 have는 요청해서 뭐하게 하다, 같은 동의어를 찾으라고 하면 request랑 같은 말이고, 그 다음에 get은 설득해서 뭔가를 하게 하다. 그래서 좀 부드러워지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have랑 사실 조금 비슷하고요. 설득해서 뭐하게 하다, persuade. 그 다음에 let은 뭐를 하도록 허용하다라는 뜻에 가깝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대화문을 하나 볼게요. Mom, can I go out and play? 나가서 놀아도 돼요? No, you cannot go out and play until you clean up your room. 너 방을 청소할 때까지는 나가면 안 돼. I don't know how many times I have to say this. 내가 몇 번이나 이거를 더 얘기해야 되니? Go clean up your room and I mean it now. 그리고 <laughs> 진심이야. 가서 빨리 청소해. 이제 이런 거잖아요. 그럼 이때 엄마는, 애덤의 엄마는 1번 Mrs. Lee got Adam to clean up his room. 이 맞을까요? Mrs. Lee made Adam clean up his room. 이 맞을까요? Or Mrs. Lee had Adam clean up his room. 이 세 가지 중에 뭐에 가까울까요? I mean it now. 이런 식으로 go clean up your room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에 가깝겠어요? 그쵸? 2번에 가까운 거죠. Make를 써서 이제 강요의 뉘앙스가 있으니까요. 그럼 반면에 2번 대화 볼게요. Mom, can I go out and play? Well, let's make a deal. 우리 make a deal 하면은 협상하다 이제 이런 말이잖아요. 우리 이렇게 하자. First, you clean up your room. 먼저 청소를 하고 then you can go out and play. 그럼 나가서 놀 수 있지. How does that sound? 어때? It needs to be cleaned before grandma comes for a visit this evening. 할머니 오시기 전에 이제 청소가 돼 있어야 돼. And if you do it now, you can stay out and play until dark. 어두워질 때까지 나가서 놀아도 된단다. You won't have to come home early to clean your room. 청소하려고 빨리 오지 않아도 돼. 어때? 이런 식으로 여기서 엄마는 부드럽고 굉장히 조곤조곤 설득을 하시죠. 그럼 여기서는 1, 2, 3번 중에 뭐가 맞을까요? 그쵸? 1번 Mrs. Lee got Adam to clean up his room. Mom, can I go out and play? Sure, but first you need to clean up your room, okay? Okay. 여기서 엄마는 굉장히 쿨하시죠? 뭐 구구절절 설명도 안 하시고 좋은데 일단 청소부터 해. 딱 간결하게 얘기를 하시죠. 얘는 그러면은 뭐에 가까울까요?
그쵸. 3번 애덤으로 하여금 뭔가를 하게 하다. 요런 뉘앙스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세요.